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슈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암호화폐 전체적으로 그리고 alt가 전체적으로 큰 호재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번호표 뽑고 기다리는 애들 되게 많잖아요. 어. 걔네들한테 이제 순번표를 부여할 수 있는 거죠.
네.
이더리움이 승인됐다는 뉴스가 발표되자마자 한 시간 만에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막 오르더라고요. 그게 뭐겠습니까? 어떤 걸 투자해야 열 배를 먹을 수 있을까? <laughs>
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 작가입니다. 자, 오늘 토크라운지에서는 또 특별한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요즘에 이 암호화폐 분야에서 가장 떠오르고 있는 채널입니다. 성정길 채널의 운영자이시자 투자 전문가이신 성정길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대표님 저희 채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공교롭게도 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날인데 아마 대표님도 새벽 다섯 시부터 <laughs> 깨셔가지고 굉장히 좀 많이 좀 잠을 설치셨을 것 같은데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지금 시점의 어떤 소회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일단 뭐 전혀 뜻밖이었고요.
네.
<laughs> 그게 제일 핵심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원래 오늘이 미국 시간으로 오월 이십삼일이죠.
네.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월 이십사일이지만 이때 반에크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결정, 최종 결정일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시장의 예측치는 승인될 가능성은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네.
안 된다라는 게 그 주 의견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어, 돌변했죠.
네.
근데 이게 올해 미국 대선이 있잖아요.
네.
그 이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네.
네, 트럼프가 이제 나는 암호화폐 대통령이다, 크립토 대통령이다, 이거를 막 강조하고 있잖아요.
네.
나는 후원 자금도 크립토로 받을 거야, <laughs> 암호화폐로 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근데 그럼 자연스럽게 바이든은 나는 반크립토인가? <laughs> 약간 이렇게 됐잖아요. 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마저 거절을 하면 진짜 반크립토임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뉴스들을 좀 보니까 게리 겐슬러를 백악관으로 불렀다 하더라고요.
어, 네. <laughs>
네, 그래서 면담을 했대요.
네.
야, 너 이거 승인해줘 했겠죠.
네.
그래서 갑자기 십구 비 사 서류인가요? 나인틴 비 포? 네, 이 서류를 갑자기 어, 야, 니네들 이거 좀 수정해서 다시 줘봐.
네, 나인틴 비포. 네.
한 삼 일 전에 급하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이제까지는 무언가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려면 서류가 막 왔다 갔다 하고 수정하고 막 교정을 많이 봐야 되는데 그게 없었잖아요.
네. 네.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다들 승인이 안 된다고 다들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 급 벼락치기로 삼 일 남기고 사람들 막 여기저기 불러가지고 막 승인해. 그리고 뭐 아크 같은 데서 이게 staking 같은 게 돼 있으니까 야, 니네 staking 이거 빼.
아, 그거만 빼라.
예, 이거, 요거, 요거는 빼라.
<laughs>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바로 다 뺐어요. 그 다음에 피델리티도 빼고 뭐 다 빼고 나서, 그리고 오늘 여덟 개를 다 승인해 줬거든요.
네. 네.
이게 또 그 중에 사실 되게 좋은 사람들인데 공공의 적이 된 그레이스케일 있잖아요. <laughs> 지비티씨 때는 좀 많이 어, 유출이 많았잖아요. 네. 백오십억 달러? 네, 엄청난 양의 유출이 생겼잖아요.
네.
맨날 그레이스케일 뭐 팔았네 팔았네 하면서 사람들 원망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게 사실 수수료가 일 점 오 퍼센트라서 그랬잖아요.
네.
그리고 미니 트러스트 뭐 그냥 ticker가 비티씨인데 근데 이쪽으로는 어, 수수료가 영 점 일오 퍼센트라서 이쪽으로 이제 갈아타게 해준다고 하면서 유입이 조금씩 요즘에 들어오고 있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원래 이더리움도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비티씨 같은 게 이더 이, 네, 그게 비슷한 거거든요.
네.
그게 수수료 높고 옛날부터 있었던 거. 그게 원래 마피였어요. 마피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있었는데 최근에 어저께 보니까 마이너스 육 퍼센트였다가 뭐 이제는 뭐 거의 없어졌겠죠?
없어졌죠. 네.
그게 얘도 뭐 ticker가 미니 트러스트라고 해서 그냥 이더입니다. 이티에이치인데 이것도 같이 승인이 다 됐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왜 호재냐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비티씨 물량을 계속 내던지고 뭐 이게 블랙락이나 피델리티가 막 받아주면서 똔똔에서 왔다 갔다 막 했잖아요. 근데 이더리움은 그런 게 없어지는 거죠.
네.
유출은 별로 없고 그냥 새로 유입만 생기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보다 좀 순조롭게 갈 여지가 있는 거죠. 음. 하지만 아직 끝은 아니잖아요.
네.
예, 나인틴 비포는 승인이 됐지만 근데 뭐 갑자기 에스원이 거절되는 건 아니래요.
네.
예, 저도 사실 어떤 과정을 거쳐 승인되는지까지 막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에스원은 어, 그러니까 언제 상장시킬 것이고 어느 방식일 것이고 뭐 이런 걸 협의하는 거라고 합니다.
네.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계약서에 사인을 한 거예요. 그럼 세부적인 논의는 해야 되잖아요. 네. 뭐 잔금일 맞추던가 뭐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그냥 그럴 뿐이지 여기에서 이제 계약이 파기된다 그런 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승인된 게 취소되는 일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되고, 그러니까 시간의 문제일 뿐이죠.
아, 그쵸.
예, 그러니까 뭐 이례적으로 빨리 되면 뭐 일주일 안에도 될 수는 있는 건데 현실적으로 좀 쉽진 않고 일주일 안에 빨리 되려면 바이든의 입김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게리 겐슬러 한 번 더 불러서 <laughs> 야, 하려면 빨리 하지 뭐 하는 거야.
네. 더 강하게. <laughs> 나 좀 도와줘.
<laughs> 요렇게 야, 예.
<laughs>
야, 지금 내가 어 지금 뭐 급한데 너 그럴 거야? 나 잘리면 너도 끝이야, 알잖아. <laughs> 약간 요렇게 가면은 빨리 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일반적으로는 한 삼 개월 정도, 네, 요 정도는 간다고 합니다.
네.
그럼 한 팔월 정도를 기대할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팔월 뭐 사실 금방이잖아요.
아, 금방이죠.
뭐 두 달 정도만 있으면 되니까.
네.
그러니까 넉넉 잡아서 한 구월까지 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슈는 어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하면 어 이더리움 좋겠네. 물론 그것도 맞긴 맞지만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암호화폐 전반 전체적으로 그리고 alt가 전체적으로 큰 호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번호표 뽑고 기다리는 애들 되게 많잖아요.
아, 그쵸.
걔네들한테 이제 순번표를 부여할 수 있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이 이제 승인되자마자 제가 차트를 이것저것 막 봤거든요. 라이브 하면서. 근데 이더리움은 어저께 많이 올랐으니까 네. 어저께 밤에 갑자기 막 올랐잖아요.
어, 갑자기.
예, 삼천구백사십구 달러인가? 음. 엄청 막 올라다가 사천 깰 줄 알았는데 거기까지는 못 갔어요.
네.
이게 막 올라, 오르고 오늘은 막 빠졌다 막 내렸다 막 난리치고 있는데, 솔라나는 이더리움이 승인됐다는 뉴스가 발표되자마자 한 시간 만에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막 오르더라고요. 그게 뭐겠습니까?
어, 그쵸.
다음은 나다.
나다. 어.
네, 솔라나는 그럼 다음은 솔라나네 하고 사람들이 막 들어가는 거죠.
네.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사실 비트코인 승인 나자마자 이더리움 엄청 올랐잖아요. 네, 물론 같이 빠지긴 했지만 그게 좀 반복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이더리움 승인되고 지금 좀 조용하잖아요.
네.
어저께 다 빠져나서 좀 덜 빠지고 있긴 한데 솔라나도 다음 타자는 나야 라는 기대감에 오르고 있지만 어, 그렇게 오른 건 또 다 반납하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게 오는 건 결국은.
예.
아.
그래서 그 기대감으로 오르는 이 상태에서 솔라나 올라타는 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뭐 제가 제 채널에서 자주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이 삼 대장은 이번 시장 내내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시장 내내 좋다는 게 뭐 하락 없이 이렇게 쭉 간다는 게 아니고 <laughs> 네, 그럼 뭐 몇 억 되죠.
아니라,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런 건 사실 불가능하고 오르내리긴 하겠지만 계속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가는 모습을 어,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더리움하고 솔라나는 아주 좋지 않을까. 근데 한편으로는 솔라나가 올해나 내년에 승인되기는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어렵다고 보거든요.
네.
어, 한 다음 사이클쯤에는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이번 사이클에 뭐 될 수도 있지만 음.
네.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게 증권성 이슈는 그나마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없다고 에스이씨에서 이야기한 적도 있어요.
네.
예전에. 하지만 솔라나 같은 경우는 얼마 안 됐어요. 작년 구월에, 이십삼 년 구월에만 해도 에스이씨에서 야, 니네 증권이야. 아발란체, 솔라나 뭐 한 아홉 개 코인을 네네.
폴리곤까지 해서, 네. 음.
걔네들 전부 다 얘네 증권이니까 어, 상폐시켜 해서 로빈후드에서 상폐 다 됐잖아요. 그때 뭐 후두둑 떨어졌거든요.
네.
근데 솔라나 제 기억으로 한 십칠 불까지 떨어졌어요. 네. 제 가격을 기억하는 이유가 제가 그때 샀거든요.
그때는.
<laughs> 그때 한 사백 개 샀거든요.
네.
네, 홀라당 뭐 일주일 만에 팔아버려서 <laughs> 아쉽긴 한데, 그러니까 그런 증권성 이슈에서 솔라나는 되게 자유롭기 어렵죠. 음. 이더리움은 staking만 빼주면 해줄게. 그러니까 증권성 이슈에서 어느 정도 좀 자유로워졌으니까. 하지만 솔라나가 증권성 이슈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을까?
음.
이게 좀 개인적으로는 어, 좀 매우 힘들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이더리움은 그래도 탈중앙화가 alt 중에는 가장 많이 된 자산이잖아요.
그렇죠. 네.
뭐 비트코인은 넘사벽이고 비트코인은 뭐 넘볼 수 있는 게 이 세상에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 예, 크립토 중에서 아예 없고, Alt 중에서는 이더리움하고 비교, 비견할 만한 네, 탈중화된 코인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죠. 없죠. 알트코인은. 네.
그러니까 자유로우니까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어떻게 보면 좀 순조로울 수 있었던 거죠. 음. 사실 뜻밖의 되게 빨리 되긴 했어요.
네.
저는 솔직히 블랙락 결정기일이 올해 팔월 칠일이었거든요.
네.
이때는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겠다 했는데 어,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어요.
어, 그러니까요.
진짜 블랙락이 대단한 것 같아요. 신청하면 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다 돼.
네.
그 이번에 정말 느낀 게 래리 핑크가 한창 에스이씨가 뭔가 갑자기 좀 공격을 하면서 이더리움 증권이라고 얘기할 때 그냥 보란 듯이 나와서 어, 증권이어도 별로 상관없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약간 싸한 느낌은 있었는데, 야, 이걸 모든 것들을 뒤에서 그렇게 하고 있었다는 것들이 다시 한 번 더, 아, 블랙락이 이 시장에 그리고 전체적인 전개에 영향을 너무 많이 미치고 있는 회사구나라는 거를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네.
아, 근데 우리가 그냥 저희도 방송할 때 뭔가 이렇게 대선을 필두로 해서 이런 변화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지금 저희도 했는데, 이런 것들이 단순히 뭐 음모론이나 이런 관점이 아니라 충분히 이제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결국은 정치인들이나 뭐 대선 주자들이 본인들의 어떤 집권을 위해서는 어떻게든 살 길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갑자기 바이 트럼프가 나는 친암호화폐야 이렇게 나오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이런 기조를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된다 생각을 했고, 그리고 최근에는 그 엘리자베스 워런이라는 그런 분들도 정치적인 입지들이 많이 좀 줄어들었다라는 얘기들이 또 외신 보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쵸. 음. 네. 네. 음. 음. 어, 네. 음. 네, 네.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가 지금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좀 친화적인 방향으로 확실히 좀 흘러가고 있는 모습들이 많이 좀 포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제는, 이제까지는 우리가 트럼프가 되면은 내년에도 더 좋을 거야. 바이든이 되면 내년은 지켜봐야 돼. 약간 요런 스탠스였는데 뭐 이제는 좀 바뀐 것 같아요. 음. 트럼프가 되면은 뭐 당연히 좋고 바이든이 돼도 뭐 그렇게 나쁠 건 없다.
어, 그렇죠.
네, 요 정도로 바뀐 것 같아요.
네, 이번 어떻게 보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계기로 해서 뭔가 스탠스가 많이 바뀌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보통은 본, 본 건 믿어야 되잖아요. 우리 보고 있잖아요. <laughs> 물론 아직 뭐 에스원 협의사항이 남긴 했지만 그건 시간의 문제니까 그것까지 되고 나면은 뭐 물론 그 뒤로 줄줄이 사탕으로 다 되거나 막 하진 않을 거예요.
네. 네.
그거는 제가 봤을 때 가능성이 거의 희박하고, 하지만 비트 이더만 된 것만 해도 진짜 엄청난 호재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쵸. 그, 크지 않죠. 음.
네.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점에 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만 관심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게 역사가 되게 깊잖아요.
네.
현물 이티에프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거절된 게 뭐 한 칠, 팔 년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어, 선물 이티에프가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 그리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승인이 났잖아요. 네. 사실 이것도 되게 큰 뉴스였는데 그럼 선물이 됐으니까 현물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그건 다 거절나고 삼 년 만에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더리움은 에이, 그래도 얘는 좀 시간이 좀 걸리겠지 했는데 일월에 비트코인 승인 나고 오월에 이더리움 승인이 났단 말이에요.
약간 비현실적인 것 같아요, 확실히.
네, 저는 이게 진짜 크립토 쪽에 이렇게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인정을 해준 거는 대단한 사건이잖아요.
음, 그럼요.
어, 분위기가 되게 급변하고 있구나, 이런 게 좀 많이 느껴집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돈 벌 기회는 다 시장이 완전히 안정화되면 좀 돈 벌 기회가 좀 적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애플 같은 주식으로 우리가 열 배를 먹을 수는 없거든요.
어, 그렇죠. 음.
네, 그 애플이 삼조 달러가 넘는데 시총이 그럼 삼십조 달러가 되는 그러면 뭐 미국에 있는 주식을 뭐 싹 끌어당겨야 되는데 불가능하잖아요.
<laughs> 네. 네.
크립토 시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느 정도 안정화되기 전에 어, 그때가 기회가 되게 많지, 완벽하게 안정화되면은 그 기회가 좀 많이 박탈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항상 투자를 할 때 어떤 걸 투자해야 열 배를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여기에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네. 사실 적당한 그 박 작가님 책도 백 배 오를 암호화폐 투자해라, 그, 그 첫 책이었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
암호화 크립토 관련해서.
네.
그 책을 보고 아, 너무 디테일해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지금 봐도 어색하지가 않거든요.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그 책을 보면서 느낀 게, 그래, 열 배 오를 거, 백 배 오를 거 이런 걸 골라내는 게 진짜 투자다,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현 시점에서 불장이니까 열 배 오를 코인을 되게 많이 찾고 고민하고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주식 투자가 진짜 어려운 이유가 종목 선정이잖아요, 사실. 네. 주식은 좀 안정적인 거 투자하면 먹을 게 별로 없고, 그렇다고 좀 작은 주식을 투자하면 내 뜻대로 안 되고 <laughs> 열 배 오를 줄 알았는데 십분의 일 토막 나고.
네. 그렇죠.
근데 모든 자산이 열 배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건 십분의 일 토막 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변동성 측면에서. 근데 그런 부분이 되게 어려운데, 그럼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이 정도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어느 정도 안정성을 좀 확보된 것 같아요. 안정성이. 솔라나는 혹독한 검증을 거쳤잖아요.
네.
칠 불까지 에프티엑스 망하면서 꼬꾸라졌다가 지금 뭐 이백 불을 자꾸 이렇게 터치하려고 노력하잖아요.
네.
네, 지금 삼월 달에 이백십 불까지 갔었고, 혹독한 검증을 거쳤기 때문에 이제 망하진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서버가 멈추긴 하지만 <laughs> 멈출 순 있지만 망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망하진 않는다. 네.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비트코인이 핵심이 빵원이 되거나 뭐 백만 달러가 되거나 뭐 이런 이슈가 늘 있었잖아요.
네.
빵원이 되지는 않을 것 같단 말이죠. 음. 그러면 백만 달러가 이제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럼 비트코인이 지금 뭐 한 육만, 칠만 정도 되니까 백만 달러 간다고 치면은 한 뭐 한 열여섯 배 정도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 정도 되면 그것도 충분한 수익이니까 비트코인은 일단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이더리움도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근데 제가 오히려 관심 갖고 있는 건 솔라나거든요. 저 지금 솔라나 없어요.
네.
네, 그때 발목 매도 해가지고 <laughs> 지금은 솔라나 하나도 없는데 아, 못 사죠.
<laughs> 그럼 다시 들어갈 때가 되게 마음이.
네. 아, 내가 이십 불에 팔았는데 백육십 불에 어떻게 다시 들어가요? 네, 그거는 차마 못하겠고, 혹시나 아직 솔라나는 이티에프 승인이 안 됐잖아요.
네.
그러면 crypto winter는 어, 어찌됐든 오는 건 확실하거든요.
네.
근데 얼마나 혹독하냐의 문제죠.
그렇죠. 네.
네, 우리나라 겨울이, 겨울은 계속 오잖아요. 근데 겨울이 영하 이십 도, 삼십 도 찍을지, 영하 십 도밖에 안 갈지, 영하 오 도까지만 갈지, 얼마나 혹독한지는 겪어봐야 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솔라나도 혹독한 겨울을 겪을 텐데 지난 장에서는 칠 불이었거든요.
<laughs> 네.
이번 장에서는 얼마까지 빠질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빠질 거라는 거죠.
네.
왜냐면 솔라나가 올해 얼마를 찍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뭐 많이 어, 간다고 치면은 뭐 오백 불에서 천 불 사이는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만약에 한 오백 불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솔라나가 오백 불 갔다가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입니다.
네.
삼십 불까지 갔다고 쳐요. 음. 삼십 불에 내가 샀다고 치면 그래도 다음 사이클에 정말 또 불장이 오면 오백 불 이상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육백 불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또 한 이십 배 정도 수익이 난다는 거죠.
네.
이런 데에서 인생 역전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어, 되게 좋은 말씀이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많은 분들이 가격이 급등하면 막 마음이 급해서 막 올라타는데 그거는 정말 바람직한 방법이 아니고 오히려 이게, 어, 이게 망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까지 일단 떨어졌을 때 담아야지 결국은 이 불확실성을 담보로 했을 때, 어, 우리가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쵸. 네. 음. 네. 음. 네. 네네. 제 채널이 최근에, 최근 일주일 사이에 조회수가 좀 많아졌는데 그 이유가 에릭 발추나스가 자기 승인 가능성 이십오 퍼센트 봤었는데 칠십오 퍼센트로 수정한다. 백팔십 도 국면이 바뀌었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기 삼, 사일 전부터 제가 이런 얘기를 방송에 계속했어요. 나는 지금은 솔직히 솔라나나 뭐 비트코인 투자하기보다는 이더리움이 내 눈엔 되게 좋아 보인다.
오, 네.
지금 이더리움을 보면 음. 너무 불쌍하다.
<laughs> 네.
원래 이렇게 불쌍한 녀석이 아닌데 지금 분위기를 보면 너무 불쌍하다. 그래서 이렇게 불쌍할 때에는 좀 사도 되지 않을까 싶다. 그리고 오월 이십삼일 날 저는 반에크 거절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거절이 나면 아마 조금 더 빠질 수 있다. 음. 그러면은 나는 조금 더 사보려고 생각 중이다 라고 말을 계속했는데 아니 반에크 갑자기 <laughs> 승인이 난 거예요.
네.
그래서 뭐 그 전략은 음. 좀 뭐 쓸모없게 됐죠. 오르면 안 살 거고 떨어지면 살 거다 했는데 뭐 올랐으니까 뭐 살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고, 아 저는 좀 보유하고 있어요.
네.
이더리움 한 열다섯 개 정도 네, 보유를 하고 있는 희망회로 섞인 네, 멘트였다는 걸 아시면 되고, 그러니까 주요 쟁점은 올랐을 때 사는 건 물론 추세 추종도 좋은 투자 방법이긴 한데 네.
네.
수익률 면에서는 아 이게 좀 아쉬워요 늘.
그렇죠. 아쉽죠.
네. 그래서 항상 공포에 사는 습관을 들인 사람이 어, 좀 투자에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십칠, 십팔 년에 음. 주변에서 그때 되게 시끄러웠어요. 뭐 비트코인 한 삼백만 원이었던 게 갑자기 팔백만 원 되고 갑자기 천삼백만 원 되고 이천만 원 넘었다 그래요. 그때 진짜 많이 뛰어들어갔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많이 또 피눈물 흘린 사람 많겠구만 이런 생각을 하고 비트코인은 죽을 줄 알았어요. 음.
튤립 같다고 다들 이야기했잖아요.
네네, 그쵸.
그때 뭐 유 작가님 <laughs> 자주 언급되는 그분께서 토론을 하면서 아 이거는 어 좀 너무 위험한 투기 자산이다. 사기에 가깝다. 그러니까 절대 투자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나오고 박상기의 난 펼치고 그냥 꼬꾸라졌잖아요.
꼬부라졌죠.
그때 아 역시 이거는 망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천이십 년에 어, 코로나 때 꼬꾸라지는 걸 보고 그럼 그렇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거 미친 듯이 올라오는 거예요. 아니 이게 왜? <laughs> 그러면서 그때부터 저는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네. 비트코인이 이게 뭐길래 안 죽었지? 아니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삼 년 동안 살아남은 거잖아요.
어, 그쵸.
그것도 뭐 일, 이만 원 수준이 아니라 그렇게 죽었다고 하는데 몇백만 원, 천만 원 수준이었거든요. 그럼 이거는 대체 이게 뭔데 사람들이 천만 원이나 주고 사는 거야? 이런 의문이 남았거든요. 그 다음부터 공부를 해보기 시작했거든요. 군대를 제대하고 어, 회사에서 이렇게 알바 같은 걸 했었는데 근데 무역회사에서 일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제가 어, 홍콩이랑 무역 같은 걸 했거든요. 디지털 카메라 뭐 관련된 장비들을 사고 파는 걸 했었는데 그때 수입을 하려면 뭐 수입 원장 가까우고 뭐 되게 복잡해요. 은행에 가서 뭐 엘씨 열고 뭐 이렇게 해서 보내야 되고 수수료 막 오만 원 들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코인 그때 당시엔 트론이었는데 음. 트론으로, 트론으로 전송을 하니까 뭐 한 몇백만 원 보내는데 구십 원인 거예요, 수수료가.
그러면요.
그리고 한 오 분 만에 가는 거야. 엘씨 열고 이렇게 보내면은 한 삼 일 걸리거든요.
네. <laughs>
그때 제가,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이게 가능하다고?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아 이거는 정말 금융의 혁명이구나. 그 생각이 들면서 그때부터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그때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부동산은 막 미친 듯이 오를 때였잖아요.
네. 오를 때죠.
네, 이천이십이 년 초까지도 막 올랐잖아요.
어. 네.
근데 이천이십이 년 루나 사태가 이십이 년 오월에 있었어요. 음. 그러고 나서 엄청나게 꼬꾸라졌잖아요.
네.
그때부터는 아 이제 내가 기다리던 기회가 왔구나. 그러면서 어, 비트코인, 그때는 뭐 알트코인을 그때 사는 거는 네, 엄두도 안 났어요. 뭐 다 없어질 수 있으니까.
아, 그쵸. 그때는.
뭐가 없어지고 뭐가 안 없어질지 모르니까. 비트코인을 그때부터 이렇게 모았거든요. 평단이 제가 뭐 제 채널에서 계좌 공개 많이 했는데 한 이천삼백 정도의 한 세 개를 모았었고, 그리고 그때는 좀 확신이 없어서 불장이 왔다는 확신이 없어서 사고팔고를 좀 했어요.
네.
사고팔고 하니까 수량은 줄고 평단은 높아지더라고요.
아, 그쵸. <laughs>
<laughs> 그래서 아 이제 사고팔고 하면 안 되겠구나 해서 buy and hold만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한 비트코인 한 여섯 개 정도 모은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뭐 제 자산 규모에서 그 정도면 충분히 많이 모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심지어 저는 원래 부동산 투자자인데, 네, 그것도 토지, 토지를 중심으로 한 부동산 투자자인데, 어, 암호화폐를 비트코인 여섯 개나 모았다는 건 네, 저로서는 과감한 투자를 한 셈이거든요.
그쵸. 원래는. 그렇네요. 어, 진짜로. 네.
네, 심지어 어, 아파트 한 채랑 오피스텔 하나 팔고 이천이십삼 년 한 구월, 시월 이때 또 들어갔거든요.
음.
그리고 와이프도 하나 이렇게 사주고 그래서 한 여섯 개 정도 이렇게 모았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좋은 투자였던 것 같아요.
네. 어.
항상 좀 공포에 사는 습관을 들이는 게 어, 투자에서는 좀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공포에 살아, 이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공포에 사는 게 뭐 박 작가님도 아시지만 진짜 어렵잖아요.
진짜 어렵죠. 엄청난 확신이 있어야죠.
네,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그때 원래 부동산 채널인데 가끔씩 한 번씩 던지거든요. 나 비트코인 샀다.
네.
그럼 사람들이 되게 조회수가 안 나와요.
아.
비트코인 얘기하면은 뭐 백 회, 이백 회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아, 예, 관심이 없구나. 그럼 당연히 이게 방송을 안 하게 되잖아요. 근데 어느 날 제가 비트코인 얘기를 하니까 부동산 얘기하는 거보다 비트코인 더 잘 터지는 거예요.
음.
아, 이제 때가 왔구나.
때가 왔다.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조회수가 요즘 부동산 잘 안 나오잖아요.
아, 부동산보다 비트코인 관련이 훨씬 많이 나오시던데요.
네. 네, 훨씬 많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 다음부터는 <laughs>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코인 유튜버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비트코인 다루고 나서 구독자도 정말 많이 급상승하셨고,
네, 정말 많이 들어요. 그쵸. 그리고 제가 비, 어, 유튜브라는 게 양치기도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양을 좀 많이 해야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는 라이브를 매일매일 한 시간 이상 하고, 뭐 그냥 이벤트 있으면은 하루에 두 번씩도 하고 라이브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네.
그리고 뭐 인터뷰 영상도 막 올리고 열심히 하니까, 그리고 삼월 달에 크립토 시장이 워낙 좋았잖아요. 그때 뭐 한 달에 뭐 한 삼만 명씩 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실버 버튼도 받게 됐는데, 네.
와, 한 달에 삼만 명. 급성장했네요.
그쵸. 그리고 제가 나름의 전략이 뭐냐면, 어, 저도 꼬꼬마 시절 있잖아요. 크립토 공부할 때 갑자기 급락하면 대체 왜 떨어지는 거지? <laughs> 나도 모르게 막 찾게 되잖아요. 뭐 여기저기 정보를 찾는데 잘 안 나오잖아요, 사실. 그래서 아, 나는 급락하거나 급등하거나 사람들이 이거 왜지? 할 때 그때는 꼭 라이브를 해야겠다.
중요할 때. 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새벽 한 시든 새벽 다섯 시든 뭐 낮 시간이든 그냥 무엇, 무엇이든 이벤트만 있으면 어, 채널을 켜서 음. 방송을 했거든요. 그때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뭐 미사일 서로 쏘고 막 이랬을 때 비트코인이 아마 오만 육천 가고 막 이랬을 때 음. 그때 제가 한 새벽 다섯 시에 방송을 했거든요. 네. 새벽 다섯 시인데 이삼천 명이 들어오더라고요. 그걸 보고 아, 이게 괜찮은 <laughs> 전략인 것 같다. 네, 그리고 이제 라이브를 그럴 때마다 하니까 사람들하고 좀 끈끈한 뭔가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우면 어, 사람들이 의뢰 이제, 예, 의뢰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성정계 채널 찾아가라.
네. 그러면서 좀 신뢰가 좀 구축이 된 것 같아요.
음.
물론 안티 분들도 많이 생기긴 했지만 뭐 그건 뭐 숙명이라고 생각하고.
아, 네, 늘 호불호는 있고.